삼십칠, 삼십칠 주째입니다. Yet, 오늘은 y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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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 T, Y E T. Yet, 아직, 이미, 벌써, 뭐, 조만간 뭐 이런 뜻인데 yet 많이 쓰는 단어인데 이 단어에 맞춰서 한번 그 감정을 한번 피아노에 옮겨, 옮겨봤습니다. 주책을 떨어봤습니다. Yet, 제 곡명은 제, yet입니다. 자뻑이라 해도 내가 이렇게 즐겨보는 거죠. 요 잠깐 삼 분이나 쳤나? 그 순간에 yet라는 단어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한번 쳐봤습니다. 예, 나도 가수다 뭐 해가지고 잘하는 애들만 바라보고만 살 겁니까? 내가 하나라도 내가 하나라도 서투를 뭐 하든 뭐 서툰. Yet. Y E T 시작해 보겠습니다. 부정문에 주로 쓰죠. Yet는 의문문에도 쓰는데 이제 뒤에 예문에서 나올 겁니다. 예문 일. He has not arrived yet. He has not arrived. Arrived. 어, A R R I V E. Arrive. 공항에 가면 arrival. 뭐 이런 거 도착, departure, 출발 뭐 이런 거 있죠. Arrived yet. Have has arrived yet. 아직 not 도착하지 않았다. 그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다. He has not arrived yet. Not arrived죠. Yet. Not arrived yet. Arrive. Departure. Departure. 출발하다. 지금 도착하다. 두 번째 문장. 예문 It isn't dark yet. It는 지금 가져 그 저 날씨 같은 거 얘기할 때 아무 의미 없이 쓰는 거라고 그랬죠. It isn't dark yet. 아직 어둡지 않대요. 아직 yet 아직 dark 어둡지 않대. 껌껌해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초저녁인가? It isn't dark yet. 많이 쓰겠죠. 이렇게 설명할 때. 그러니까 나가도 되겠다라든가 아니면 이제 이제 곧 오겠다라든가 퇴근해서 누가 온다라든가. Dark 어두운, 다크 초콜릿, 검, 검은, dark 검은 거니까 비밀의 그런 뜻도 있어요. Dark, 다크서클 뭐 이런 것도 있죠. 거의 반대되는 거는 밝은 거니까 light, L I G H T. 세 번째 문장 이렇게 하나씩 늘, 늘려갑시다. No, not yet. 아니, 아직 아니야. Not yet. 아직 아니야. 그러니까 아직 멀었습니다. Not yet. 영어에서 많이 나오, 아, 영화에서 좀 많이 들리는 거죠. 이런 정도는 알아들으면 기분 좋죠. 이제 어? Yes만이 아니라 no만이 아니라 not yet. 아직 멀었습니다. Not yet. No, not yet. 아직 멀었습니다. No, not yet. Not yet. 네 번째 문장. The point is yet to come. The point. 그 어떤 점, 요점은 is not point인가 어떤 찍, 찍어주는 거니까 어떻게 했어야지. 그러니까 뭐 이야기의 중심이라든가 뭐 그런 point is yet to come. 오기에는 아직 멀었대요. 아직 오기, 오지 않았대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아직 오지 않았으니까 이제부터라든가 이제부터입니까? 이제부터 들을만한데 들을만한 얘기가 The point is yet to come. 오지 아직 안 오지 않았지만 곧 올 거란 얘기죠. 그러니까 yet to come. The point is yet to come. 이제부터 이야기는 시작이 돼. The point is yet to come. Yet to come. 관용어라 그러나 이렇게 늘 우리 쓰는 말인데 잘 어, 그런 게 익숙하지 않지만 이런 건 그냥 문장체 외워두는 게 좋겠죠. 앞에 문장 not yet. 그 다음에 the point is yet to come. 이제부터 시작이야. 들을만해. 들어볼래? 들을만해. Point. Point. 다섯째 문장. There is yet much to do. There is yet much to do. Much to do. 할 것이 아직 많대요. 아직 할 일이 많대. 아직 yet 아직 much 많대. Is much to do. 할 일이 많대요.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There is yet much to do. 할 일이 많다. Yet much to do. 할 일이 아직 많이 남아있다. 갈 일이, 갈 일이 아직 멀었어. 갈 길이 아직 멀었어. There is yet much to go. 뭐 이렇게 되겠죠. To do, to go, to 뭐 study. 공부할 게 아직 멀었다. 이런 거. 단어를 이렇게 바꿔봐서 여섯 문장을 자기 문장을 만들어서 공책에다 해보라고 해보시라고 그랬죠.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자기 문장을 만들어요. 내가 만든 건 예를 든 거고 거기다 단어 하나씩만 하나씩 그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예, 예. 아까 두 번째 문장에 it isn't dark yet. 그걸 isn't light yet. 아직 아직 밝아지지 않았던가 새벽이란 얘기죠. 밝지 않았네. 밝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해가 뜨지 않았다라든가 이렇게 바꿔보면 되잖아요. 자기 문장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래야 자기 것이 되죠. 여섯째 문장 이제 의문문입니다. Has he come home yet? 그는 has he come home yet? 집에 아직 이럴 때는 이미 어 여기서는 아직이 아니라 여기서는 이미 왔나요? Has come, has he come home yet? 아직 아니요, 아직이 아니라 여기서는 의문문에서는 이미 벌써 와 있나요? Has he come home yet? Home yet? Has he come home yet? 이미 와 있나요? Has come이잖아요. 그죠? Has come. 그러니까 이, 이미 와 있나요? 왔나요? 그가 이미 왔나요? Has he come home yet? 근데 비교해가지고 Has he come home already? Yet 대신 already, already 하면 이미 그가 와 있나요? 벌써 왔다고? 의문문이지만 좀 놀라는 거, 감탄사가 쓴 거죠. 벌써 왔다고? 이미 왔다고? 벌써 이미 와 있다고? Already, yet 구분해서 Has he come home yet? 이미 왔어요? 그는 이미 왔어요? Has he come home already? 벌써 왔다고? 이미 왔다고? 와 있다고 벌써? 어디 어디 어디? 뭐 이렇게 비교해봐요. 보면 되죠. Already, already 뒤에서 다 또 배울 겁니다. Already, yet. 여기서 이제 yet는 짧은 단문으로 해서 쓸 때, 어, 단문이라고 하기에는 하지만 대답할 때라든가 짤막짤막하게 쓸 때 알아두면 좋은 유사한 단어들 세 개만 한번 골라봤습니다. And yet, 아직, 그런데 아직, 그런데 아직, 그런가 그, 무슨 뭐가 떠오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And yet 한 단어로 말하면 nevertheless, N E V E R L E, T H E L E S S가 있는데 아니면 still, still 여전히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게다가 and yet, and yet, and yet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쓰는 말이잖아요. 그죠? And yet 그런데 아직, 그럼에도 불구하고. As 그 다음에 두 번째 as yet 아직, 뭐 as는 무슨 시간을 말하는 까지는, 아직까진, 현재까지는, as yet 현재까지는, 아직까지는 괜찮아, 아직까지는 뭐 뭐 돈 좀 남아 있어 여행 중에 뭐 이런 거. As yet 아직까지는, 요 as는 우리 뒤에서도 배우겠지만 이제 그 저 시간 뭐 이런 걸 얘기할 수 있겠죠. 아직까지는 as. Just yet 바로 막 이제 이미 이제 벌써 막 이런 거니까 just yet, just yet 이제 막 많이 쓰는 말이죠. Just yet 이제 막, just now 이제 지금 막 이런 것도 있지만 just now 많이 쓰지만 just yet 이제 막 그런 뜻이랍니다. Just yet. 이렇게 해서 여섯 문장에서 세 개의 문장, 아, 세 개 단어까지도 이걸 숙어라고 할 수 있는, 하여튼 했습니다. 오늘 yet.
또 뵙겠습니다. 하나씩 하나씩 이제 삼십칠 주째 이제 곧 사십 주가 되고요. 이렇게 일주일마다 꼭 약속 지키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